아들이 죽는다니까요. 아들부터 살려놓고 얘기하세요. 지금 떠나도 여덟 시간에서 아들이 죽을까 말까 한데 지금 씨름하고 논쟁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? 제발 좀 저랑 같이 갑시다. 이 절박한 상황을 아시겠죠? 그런데 예수님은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아요. 이 신하의 안타까운 마음을 모르실까? 여러분, 이때 필요한 게 믿음이에요. 여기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주님의 선하심이에요. 이 지경에 생명을 놓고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만큼 주님은 선하신가 고르신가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야 되죠. 자, 이 논쟁을 하다가 아들이 죽으면 어떡할 거예요? 아들이 죽어가는 절박한 위기의 상황을 예수님이 몰라서 얘기를 하실까요? 다 알죠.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믿음의 본질을 주장하고 계시고 신하는 아들부터 살리라고 주장하는 이 대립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. 상황하고 믿음하고 싸우고 있는데 예수님은 뭘 선택하시냐? 믿음을 선택하고 계신다. 그래서 생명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